야, 모르면 안 돼 진짜. 이거지? Fx, gx 이거잖아 이거 맞지? 여기 둘 사이의 넓이에 대한 식이 여기 알파라고 하고 베타라고 했을 때 integral 알파부터 베타에서 두 개 빼는 거였잖아. 지금까지 공부한 게 우리 그거였지 맞지? gx 마이너스 뭐 fx 이런 거였죠. 이게 둘 사이의 넓이에 대한 표현이었잖아 이게. 두 개 뺀 거지 맞지? 이 둘 사이의 넓이에 대한 식을 만들기 위해서. 여기 정적분이 넓이가 같아. 정적분이 0인가 봐. 자연스럽게 만들도록 하자. 자연스럽게 만들고. 야, 이거를 좀 우리가 좀 얘기해 볼 만할 것 같아. 야, X축으로 둘러싸인 두 도형의 넓이가 같대. 그림 그리자. 그림 그리자. 자, 이렇게 그리면 되냐, 이렇게? 자, 여기 0이고 여기가 3이고 K도 근인데 K가 3보다 크다. 그러니까 여기가 K야. 뇌 구멍 안 뚫린 애들은 다 맞춰. 여기랑 여기 넓이가 같으려면 여기 몇이 돼야 될까?
6.
당연히 6이지. 왜? 이게 뭐가 되면 돼?
변곡점.
그렇지, 변곡점. 그렇지. 그럼 당연히 이게 6인 거지. 이건 공식 세우는 거냐 이게? 아닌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변곡점이 생각보다 자주 나오지? 됐다. 자, 여러분 공부 좀 해봐. 공부해봐. 1798, 1799 다 똑같은 문제잖아. 1798, 1799, 그리고 1802. 1802 꼭 풀어보고.
쌤, 이거 여기 넓이 못 구해요?
네. 네. 거기 넓이? 절대 못 구해.
왜요?
그거 구해서 뭐 하려고 근데?
아니, 얘 말고 얘 이용해서 할 수 있는지.
응. 응. 아, 그거 확인해 보려고? 아, 볼까 그러면? 야, 못 갈 것 같은데? 아, 구할 수 있긴 있겠는데.
그냥 하지 마요.
아, 못 구하겠는데? 얘 미지수여, y는 mx여가지고. 아, 구할 수 있긴 하겠다. 하, 근데 이 교점의 좌표를 구해야 되겠는데, 그러면? 그럼 너 이렇게 식 세워야 돼. 교점 구해야 되잖아. 너 여기부터 여기까지 식 세우면 다 돼, 여기. 교점 구한다 그러면 이게? 그럼 연립방 세워야지, 이제. 세우면 mx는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4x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괜찮니? 그럼 얘가 다 넘기면은 x로 묶었을 때 2x 마이너스 4 플러스 m은 0이 되는 거야, 실제로. 그러면은 여기 0 나오고 2분의 4 마이너스 m 이렇게 두 개 나오거든? 근데 0이 여기 있으니까 여기가 2분의 4 마이너스 m 이렇게 되는 거야.
괜찮지? 그러면은 이제 여기 넓이를 표현하기 위해서 이게 위에 있고 이게 아래에 있지? 정적분으로 표시하면은 2분의 4-m부터 2까지 이거 mx에서 빼면 되겠다. 이렇게. 빼면 되겠다. 맞지? 이렇게 하면 식이 나오긴 나오겠네. 근데 m은 못 구하네 결국에. 뭐 식이 있어야만 m 값을 구할 수 있잖아. 맞지? 못 구한다. 못 구한다. 안 되겠다. 방정식을 세워야 되기 때문에 굳이 이걸 쓸 거면 얘랑 얘 넓이가 같다라는 식 만들어줘야 되거든. 그럼 얘는 2차 함수랑 1차 함수 사이의 넓이니까 그 공식 이용해가지고 여기다 갖다 박아. 아, 그러면은 이제 m에 관한 방정식 나오지? 근데 이거 전개해가지고 누구 알고? 나 같으면 혀 깨물겠다 그냥. <laughs> 그렇지? 그냥 정적분 0 하자. 좋은 게 좋은 거 아니겠냐? 야, 질문 있으면 해라. 우리 기현이 또 똥 싸고 있지? 기현이 똥 검사. 다 풀었어 벌써? 맞아? 아, 믿으면 안 돼. 끝까지 믿으면 안 돼. 상대는 박기현이야. 상대.
네? 뭐라고요?
이해했어?
네.
응. 존나 잘하고. 정의. 오, 다 풀었냐?
아니?
뭐야?
아니, 아니.
안 했어? 어, 뭐야?
예? 아, 이거 먼저 했어요?
아, 이거 먼저 했어? 다 했어?
네.
야, 주말 참. 얘들아, 월요일날 내가 다시 꼭 갔다 올게.
네.
아, 내가 진짜 이번에는 약속, 알겠지? 꼭 갔다 올게. 내가 이번에 진짜 갔다 온다, 진짜. 내가 이번에 안 가잖아? 다음에 갈 땐 내가 총 사서 간다, 진짜. 진짜야.
안 가면 9시.
<laughs> 되게 현실적이다. <laughs> 되게 현실적이야.
약속하신 거예요?
다 풀었냐?
안 가신 건가 봐.
양변 a제곱으로 나눠.
A 제곱으로 나눠.
나 1시간에
결승은 항상 노실.
1시에 봤어. 그것만 봤어 거의.
비싼.
걔네 6명, 아 4명인가 반 거랑 결과만.
아니, 0을 a제곱으로 나누면 0이야.
쿠리샤.
방정식을 풀어 이제. 근데 오답이 나왔네. 정답이 없어. 1081이야? 어, 1081이구나. 이거 풀었어?
아니, 이거부터 풀어야 돼요?
아, 그래서 이거 먼저 풀어 이거.
네.
자, 넘어가겠습니다. 풀었어? 왜?
안 나와요.
뭐가 나와? 계산 예쁘게 해. 안 돼. 나 넘어가 다음 거 가야 돼.
어.
<laughs> 아이, 뭐 계산을 못해. 아이, 뭐 더 색깔쌤인데. 자, 여러분 가겠습니다. 자, 마음의 준비는 됐냐? 야, 유형 13번, 유형 14번 전내 어려워.
그럼 다음 시간에 해요 그냥.
자, 각오를 하자. <laughs> 아, 어려운 거 미리미리 해놔야지. 어차피 이거 한 다음에 다음 시간 오면 또 할 거야. 자, 유형 13번이랑 유형 14번 다 세모 쳐. 자,
둘 다 하고요?
어? 어, 둘 다 유형 14, 유형 14 다 어려워.
둘 다 한다고요, 오늘?
13만 하고.
어, 유형 13만 할 거야. 자, 가겠습니다. 얘들아, 이제 이거를 못 풀, 이거를 독해가 안 되면 이걸 칠까 이제 색깔펜으로? 독해 되지 이제? 야, 진짜 이제 이거는 독해 되잖아. 맞지? 야, 솔직히 이걸 이제 읽자마자 바로 계산하고 싶지 않아? 저 2차 함수랑 직선이잖아. 맞지? 이제 우리 이제 흰색 줄은 진짜 거의 이제 3초 컷? 야, 3초 컷 해야 돼. 이제 나 어우, 아, 지겨워, 지겨워 이제. 어우, 꿈에 나타날까봐. 아, 무서워 이제. 어우, 존노제. 어우, 2분의 9. 맞지? 여기까지 독해서 그러면 야, 얘가 y는 mx에 의해서 2등분 된대. 야, 문제 상황 좀 파악하자. 봐봐. 이렇게 했어. 얘 0이랑 3이야. 야, 또 보고 생각나는 거 없지? 모르면 뒤져. 무슨 생각나? 제일 중요한 특징. 하나만. 하나만 알려줘. 현재 알려줘. 모르면 더 11시야. <laughs>
기울기? 몰라요.
몰라. 소연아, 한 개만 알려줘.
모르겠어요.
아, 그래, 현지랑 같이 11시까지 해.
에?
유나연 알려줘. 얘 무슨 특징 갖고 있어?
지나는 거?
아무거나.
0,1?
0,0 퍼펙트. 그렇지. 0,0이 지나지. 그러니까 6이 지난다고. 여기 지난다. 아니 저거 보자마자 0,0 지나는 함수인 건 알아야지. 기현이 나 생각 없지? 너 이거 보고. 너 이거 너는 그냥 너 함수에 미지수만 달려있으면 쫄지 맨날. <laughs> 아 진짜 괜찮아. 너네 동아리 출신들 다 그래 원래.
와.
자 됐어? 근데 무슨 동아리냐?
저번에도 그걸 하셨잖아요.
아 내가 그걸 어떻게 기억해? 너 내 생일 언제 얘기해?
파블로프, 파블로프.
응, 너 내 생일 언제 얘기해?
안 알려주셨는데 어떻게 알아요?
자 다음 가자.
4,
<laughs> 어 맞아. 저 논리적이야. 유나한테 배웠나? 야 얘가 이거 반장한다 넓이. 넓이 몇이라고 그랬어? 다 합쳐서 이거.
2분의 9.
그럼 이거 넓이 몇이야? 4분의 9잖아. 그렇지. 이렇게. 야 보여 그럼 이제? 미지수 몇 개야? 한 개. 그럼 식 하나 만들면 되잖아. 식 어떻게 만들 거야?
공식.
공식 그렇지. 어떻게? 2차, 1차. 이 둘 사이의 넓이가 4분의 9다. 그럼 방정식 한 개 나오니까 미지수 한 개 처리가 가능하겠지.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돼, 안 돼? 그러니까 이거 안 구하면은 과연 이게 보일까? 그럼 이게 안 보이면 이게 풀릴까? 그러니까 얘들아 차근차근 다 독해해. 공부했던 거. 차근차근 밑줄 치면서 아 이건 이거는 이거구나, 당연한 거구나. 뭐 2등분? 뭐 새로 배울 거 없어. 이건 절반이겠지. 그러면 2차랑 1차랑 갖췄으니까 얘 4분의 9라고 식 세우면 게임 끝나겠지. 차근차근 생각하는 거라고. 됐어? 식 세운다. 야, 이거 식 세우려면은 여기 0이라고 쳐. 여기 알아볼라. 모르잖아. 그럼 연립방정식 풀어야지 또 그냥. 아이고 오늘 연립방정식 몇 번 푸냐 진짜. 야 김현지 연립방정식 세워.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바로? 마이너스?
mx
그렇지 그렇지. 오 맞아. 야 현지처럼 바로 암산해라 이제. 응. 맨날 언제까지 등호는 얘랑 갖다 언제 그거 언제까지 쓸래 그거. 자 마이너스 x로 묶자. 다 x 갖고 있으니까. 자 마이너스 x로 묶으면 자 x 마이너스 3 플러스 m은 0. 근 구하자. 김열 근 구해라.
0이랑 3 마이너스
그렇지. 0 또는 3 마이너스 m. 그럼 여기가 0이잖아. 그럼 다시 3 마이너스 m이겠지 이렇게. 이렇게. y절편 관심 없어. 하지 마.
끝난 거 아니냐 이제? 자, 식 세운다. 자, 넓이 세울게요. S는 자, 출발. 6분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고요. 여기서 이거 빼면 되잖아. 두 개 근차이다. 두 근의 차. 3-m의 세제곱. 이게 넓이잖아. 이게 넓이가 몇이래? 4분의 9. 전개하지 마. 물어본 게 뭐야? 3-m의 세제곱이지. 그러니까 양변 6 곱하면 되는 거야. 6 곱하면 되지? 그럼 3-m의 세제곱은 6을 곱하면 2분의 27이구나. 이렇게. 야, 이거 있잖아. 시험에 나오면은 이거 다 못 풀어, 애들 기본적으로. 아무 다 못 풀어 이거. 다 외워서 풀어 이거. 어떻게? 논리적으로 풀어낼 수 있겠어?
네.
마지막 문제 풀게요 그러면. 자, 마지막 문제. 자, 마지막 문제야. 자, 마지막 문제. 아, 다음 것도 꼭 알려주고 싶었는데, 아, 이게 진짜 이게 진짜 재밌는 문제인데, 아, 시간이 없어가지고 풀어주네. 1805번으로 진짜 오늘을 마무리하자. 자, 쓸게요. 자, 갑시다. 쟤랑 저걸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래. 그럼 바로 공식 나와야지? 실제로 넓이 구할 수 있잖아. 당연히 밑줄 친 다음에 이건 이제 공식 안, 넓이 공식 안 나오기만 해봐. 진짜 환자 중에 슈퍼 상황 환자 바로 세브란스에 가둬놔야 돼 진짜. 자, 넓이 구할게요. S는 6분의 1. 근이 뭐랑 뭐냐면 0이랑 2야. 그래서 2의 세제곱이야. 그래서 얘는 3분의 4야. 근데 이 새끼가 보여줄까? 0이고 2거든? 제가 y는 ax제곱이 얘를 2등분 한대. 근데 얘들아, 설마 저거 못 그리는 거 아니지? 설마 이걸 진짜 못 그리면 진짜 환자다 진짜. 야, 김현지 꼭지점 0,0.
0,
그렇지. 이거 0,0이잖아 얘가. 야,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잖아. 대충 그려. 대충 대충 대충. 너희들한테 무슨 미술하라 그랬냐? 그래 대충 그려. 봐봐, 존나 대충 그렸지. 와, 진짜 대충 그렸다 진짜. 이거 누가 보면 누가 이차함수라고 하겠냐 이거. 야, 그럼 거의 끝났다. 여기냐? 여기 넓이가 딱 2등분 됐네. 끝났다. 그러게 3분의 2네 여기 넓이. 2네 이렇게.
또 방정식 세우면 되겠네요. 방정식 세우자. 또 교점, 또 연립방정식 세워야 돼 그러면? 아우, 토 나와. Ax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2x는 0 이렇게. 그럼 x로 묶으면 ax 플러스 x 마이너스 2는 0. X 여기 x 다시 묶으면 a 플러스 1 x 마이너스 2. 근 구하자. 이현호 근 구해라.
0
0이랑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넣으면은 x에 마이너스 1 넣으면 0 돼?
아니요.
그럼 뭐 돼? 뭐 넣어야 돼? 아, 이건 구하자 일단 저거. 야, 현호 이거 못 구한대. 못 구한대. 여울아, 너밖에 없어. 근 구해줘.
2 아니에요?
어?
2 아니에요?
x에다 2 넣으면 0 돼?
모르겠어요.
<laughs> 진짜 너무 멍청해. <laughs> 기현아, 우리 기현이 풀 수 있어.
네?
해 뭐야? 해 뭐야 하니까 볼펜이 물 정도로 이렇게 이 정도로 고민을 해야 돼. <laughs> 김현지 해 뭐야?
2 플러스 1분의
응. 얘들아, 내 잘못이다. 내 잘못이다. 너희가 평생 x-2 이것만 구해왔기 때문에 <laughs> 미안해. 그냥 너희들 이렇게 해. 이렇게 해라는 것은 얘가 0이 되고 또는 얘가 0이 되면 되는 거니까 너희는 그냥 중학교 1학년으로 돌아가가지고 이 1차 방정식을 그냥 풀어. 이제 1 넘기고 1 넘기고 a 플러스 1로 나눠 그냥 이제 그렇게 해를 구해. 이제 평생 이렇게 구해 이제. 야, a 플러스 1분의 2 넣으면 0 되는 거 모르면은 그냥 해 이렇게 방정식 풀어 그냥. 이게 어떻게 2야? 현호 마이너스 1 넣으면 되는데요? <laughs> 마이너스 1 넣으면 0인데요? x를 구하라고 해 이 말고 이제. 자, 그래서 여기가 됐죠? 여기가 a 플러스 1분의 2 이렇게 되겠죠? 끝났습니다. 넓이 구하겠습니다. S는 6분의, 자, 빼야지 저거. 저거 빼야지. 잘못된 거 없는지 마지막 체크할게. 아, 잘못된 거 없지? 연립방정 다 완벽하지? x제곱 마이너스 2x 됐으니까 x 묶었으니까 다 됐고 x 묶으면 오케이 됐습니다. 자, a 플러스 1 1분의 2 맞고, 이러면 식이 전혀 더러워지는데. 맞구나. 자, 최고차항끼리 뺄게. 최고차항끼리 빼면 a 플러스 1. A 플러스 1. 조심해라, 여기 a 플러스 1이야. 그리고 자, 이 두 근의 차. 두 근의 차니까 a 플러스 1분의 2의 세제곱. 자, 이게 넓이입니다. 이게 넓이인데 이게 3분의 2라고 나왔죠? 다 끝났다. 다 정리. 자, 얘 정리하면 자, 2의 세제곱은 밖으로 빠져나가고 8. A 플러스 1은 얘랑 한 개씩 약분되고, 그래서 a 플러스 1의 제곱분의 1 이렇게 되겠고, 얘가 3분의 2 되겠다 이렇게. 자, 정리합시다. 이거 이게 3분의 4니까 양변 없어지고 하게 되면은 a 플러스 1의 제곱은 2가 됩니다. 다 정리하면 끝났습니다. 루트 씌웁시다. 루트 씌우면 a 플러스 1은 뿔마 루트 2가 되겠고, 그럼 a는 마이너스 1 뿔마 루트 2가 되는데 a가 0보다 크다라 그랬으니까 둘 중에 플러스면 되겠네. 다 됐습니다. 여기까지. 고생 많았고요. 아휴, 몇 개 했냐 유형? 13개. 몇 개야? 존나게 존나게 열심히 했는데 9개 했네.
많이 했는데.
<laughs> 9개 하면 진짜 많이 하긴 했지, 맞아. 에. 어? 질문 받는 거 깜빡했다. 질문 번호 불러라 얘들아. 미안 미안. 질문 번호.
아,
아 진짜 미안해 얘들아. 완전 미안해. 나 또 유튜브 찍어야지. 미안해 얘들아, 미안해. 아, 번호 불러. 번호 부르세요.
몇 번부터요?
어?
몇 번부터요?
넓이 파트 다 질문하세요.
1748.
1748. 또
1767.
1767 1757.
5. 1769.
1765 1761
1이요, 1.
1755.
1755
1762.
1762.
끝.
끝. 잘 가요. 잘 가세요.